안녕하세요. 애월아낙입니다. 십이월 이십팔일. 아, 오늘 우리 큰 딸내미 생일이에요. 오후 세 시 이십오 분, 기온은 십이 도. 네, 집에 있기 무척 아까운 날입니다. 그래서 남편하고 어디 가고 있어요. <coughs> 네, 영화 보러 가고 있어요. 오랜만에 한림 작은 영화관에 네, 칠천 원짜리 오십 석밖에 없는 아담한 극장에 가는 거죠. 얼마 전에 우리가 아마 싱글인 서울이라는 영화를 본 게 가장 최근에 본 거였던 것 같고요. 그때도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를 상영하고 있었는데, 아, 네, 그런 영화를 보기는 너무 마음이, 그래서 여보 그냥 우리 영화라도 그냥 편안한 거 봅시다. 그래서 싱글인 서울을 보고 왔고요. 예, 나름 재미있었어요. 뭐 크게 기억에 남고 그렇진 않지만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아, 서울의 봄은 안 보려고 했었는데 어제 또 티비에 보니까 굉장히 뭐 천만 관객? 예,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오길래 그냥, 어, 남편이 요 며칠 좀 한가하기도 하고 어제 가서 또 일을 열심히 하고 왔거든요. 그래서 오늘 만약에 다른 일정이 안 잡히면 영화를 보러 가자. 그렇게 해서 제가 오늘 아침에 영화를 예매를 했어요. 아침에 눈 뜨자마자 우리 가족 단톡방에서 큰딸내미 생일 축하한다고 멘트 날리고 딸내미한테 금일봉 보내고 또 사랑한대 이런 문자 보내고 <laughs> 네, 미역국도 못 끓여줘요. 멀리 있어서. 뭐 가까이 있을 때도 사실 안 끓여줬어요. 왜냐하면 아이들이 생일에 미역국을 끓여달라 소리를 잘 안 해요. 우리 막내만 끓여달라 그랬어요. 왜냐하면 나가서 먹잖아요. 친구들하고 만나서 뭐 생일 파티하고 한잔 거하게 하고 들어오시는데 집에 미역국을 끓여놓은들 누가 먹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안 끓였었는데 우리 막내는 몇 년 전에 부산에서 있을 때 그러더라고요. 엄마 나 생일이니까 흰쌀밥에 미역국 해달라고. <laughs> 그래서 아, 본인의 요청에 의해, 음, 미역국을 한번 끓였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멀리 있으니까 작년에는 그냥 무조건 뭐 사위 생일이고 아들 생일이고 딸 생일이고 무조건 그냥 예, 금일봉을 카톡으로, 요즘에 얼마나 세상이 좋아요. 그죠? 계좌번호 몰라도 그냥 보낼 수 있고. 네, 그래서 그 카톡에 카카오페이를 굉장히 유용하게 잘 활용하고 있답니다.
아, 요가 다녀와서 점심 먹고 남편이 제가 요가 간 사이에 호두를 산책을 시켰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호두를 목욕을 시키고 점심을 먹었는데 호두 털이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듬성듬성 잘랐거든요. 그때 목욕 한번 시키고 오늘 시켰는데 애 등을 보니까 너무 미안한 거예요. 얼굴은 그나마 조그맣잖아요. 얼굴이 조그맣고 보이는 데니까 그래도 뭐 예쁘진 않아도 흉하지는 않게 제가 잘랐는데 털이 너무 길어가지고 등하고 꼬리하고 다리에는 제가 진짜 쥐파먹은 것처럼 그렇게 아이를 잘라줘서 아유 내가 목욕시키면서 미안해 미안해 이 소리를 몇 번이나 했다니까요. 그리고 빨리 옷을 입혔어요. 아이가 거울 보면 가출할까 봐. 나는 주워온 강아지야 이러고 가출할까 봐. <laughs> 오늘은 버건디, 예, 버건디 뽀글이 옷을 입혀놨답니다. 따뜻하게. 그랬더니 이 층에서 내가 또 쉬는데 늘어지게 한숨을 자더라고요. 가만히 놔두면 계속 거기서 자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일부러 일 층에 내려놓고 왔어요. 왜냐하면 아, 우리가 있을 때는 지가 이 층에서 깨도 이렇게 이제 기척이 들린단 말이에요. 침대에서 콩 하고 뛰어내리는 소리, 그리고 바닥을 오다다다다닥 이렇게 다니는 소리가 나서 제가 항상 아이고 호두 깼어 이러고 가서 내려오, 데리고 오는데 우리가 없는데 지 혼자 깨서 내려와서 그 이 층 계단 위에서 기다릴 거 아니에요. 엄마가 데리러 올까 봐. 그런데 엄마가 안 데리러 와. 그럼 지가 계단을, 나무 계단을 토독토독토독토독 밟고 내려왔는데 아무도 없어. 너무 배신감 느낄 것 같은 거예요, 아이가. 그래서 아, 다행히 옷 갈아입으러 올라가니 눈을 뜨고 고개를 이렇게 들고 나를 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데리고 내려와서 간식 주고 저녁, 저녁 밥상 차려놓고 엄마 아빠 영화 보고 올게 이러고 나왔어요. <laughs> 뭐 영화 보고 온다는 게 무슨 말인가는 알아들을 수는 없겠지만 아, 엄마 아빠가 외출하는구나, 요 정도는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견생이 됐죠. 이제 십사 년이나 살았으니 어지간한 말 감으로 알아듣지 않겠습니까? 여보 이쪽이죠?
응.
응.
아, 정말 집에서 가만히 있기 너무 아까운 날씨예요. 오늘은 기온도 적당하고, 어, 저는 요 며칠 컨디션이 조금 안 좋긴 한데 밖에 나가서 설치면 괜찮고 집에 와서 누워있으면 아파요. 이건 뭘까요 도대체? 대부분의 오십 대 아짐들이 그렇죠. 나가 있을 때는 사람 같아요. 집에 있으면 시체 같다고 하죠. 어, 그래도 이 정도는 아닌데, 음, 조금 컨디션이 안 좋기는 해요. 그냥 좀 눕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전기장판 따뜻하게 올리고 뭐 누워서 조금 졸다가 요 며칠은 그냥 그렇게 보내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이번에 김장을 못했거든요. 남원 사는 동생이 어, 자기 뭐 사돈댁인가 누가 어, 해남에서 이제 배추 농사를 하기 때문에 음, 그때 배추 살 때 나도 좀 같이 사서 같이 하자 이랬는데 이 동생이 까마득하게 까먹은 거예요. 완전히. 그래서 어느 날 너 언제 김장하니? 이랬더니 언니 나 했는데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혹시나 배추를 더 구할 수 있을까 물어보았더니 네, 절인 배추는 이미 이제 없나 봐요. 시즌이 끝났죠. 그래서 나는 어떡할까. 또 배추 하는 분에게 물어보니 제주 배추가 있다고 해서 제주 배추는 김장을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이고 이번에는 김장하지 말고 그냥 뭐 서너 포기씩 담아서 좀 생김치 좀 먹어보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 아침 일찍 이 동생이 전화가 온 거예요. 자기 딴에는 자기 때문에 언니가 김장을 못하고 있으니까 그 너무 마음이 불편했나 봐요. 그래서 언니 오일장 나가니까 해남 배추가 있어서 다행이다 싶었다고, 언니 김장 어떡할 거냐 해서 내가 어 나 안 할 거야 이랬더니 언니 배추가 아직 있어요. 언니 배추만 사면 자기가 와서 도와주겠대. 그래서 내가 야 안 도와줘도 돼. 뭐 스무 포기 정도 하는 것 같으면 우리 남편하고 둘이서 충분해 이랬더니 그래도 자기는 마음이 너무 불편한 거야. 언니 내가 가서 그 소금 절이는 거부터 해가지고 씻어 건지고 하룻밤 자고라도 도와주고 올게요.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그래 일단은 아 그래 일단은 알겠어. 배추를 사게 되면 연락할게. 이제 그러고 있는데 저도 조금 고민이 돼요. 어, 김장하는 건 좋아하는데 중간중간 김치 담는 건 참 귀찮거든요. 제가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큰 일을 하는 건 좋은데 조금 조그만 일을 하는 걸 제가 싫어해요. 그래서 음, 만약에 사야 되면 내일 한림시장 가서 배추를 사야 돼요. 뭐 스무 포기 정도 사서 어, 일월 일일에 절이든지 아니면 어, 주일날 절여서 뭐 아무튼 또 김장한다니까 수육 사들고 도와주러 온다는, 아니 고기 사들고 도와주러 온다는 사람들이 많아요. 아직 많지는 않고 몇 있어요. 그러면 같이 이제 김장으로 수육 파티하고 또 김치를 싸보내야 되죠. 그러면 더 담아야 되죠. 한 다섯 포기 정도는 더 담아야 돼요. 그런 결론이 나옵니다. 뭐 어차피 담는 김에 스무 포기나 서른 포기나 별반 차이는 없어요. 또 제가 김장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 어쨌든 김장은 할지 안 할지는 조금 더 고민해 보고요. 네, 갈치 김치 담아서 푹 장독에 오랫동안 삭히면 맛은 정말 기가 막힌데. 여보, 여기서 좌회전인가?
저거, 응.
직진? 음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저는 오늘 세수도 안 하고 나왔어요. 아침에 요가 갈 때 선크림 한번 바르고, 지금 나올 때 선크림 한번 바르고 립스틱만 살짝 발랐어요. 세수 안 했는데 선크림은 꼭 발라야죠. <laughs> 세수는 안 해도 선크림은 발라야 된다. 아, 이렇게 세수 안 하고 밖에 나다니는 이, 이 자유로움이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. 정말 좋아요. 그래서 한 번씩 이제 육지에서 살다가 제주도에 이렇게 이제 이주해서, 이도해서, 어, 같이 모여서 밥 먹으러 가잖아요. 그럼 내가 이 자랑하면 옆에서 하는 말이 나도 세수 안 했어 이렇게. <laughs> 누가 누가 더러운가 자랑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무튼 그런 편안함을 굉장히 좋아들 해요. 저도 사실 뭐, 어, 부산 같았으면 늘 그 정장빌 나게 원피스 입고 뭐 이 구두 신고 이렇게 예쁘게 하고 다니는데, 여기서는 그냥 청바지 입고 어떨 때는 추리닝 입고 카페 갈 때도 추리닝 입고 가요. 딱 표, 그 저기 옷차림 보면 아, 저 사람은 제주도 사람이다, 여행 온 사람이다가 대충 감이 나옵니다. 제주도 사람들 정말 안 꾸미고 다녀요. 편안하게 그냥 다녀요. 하... 와, 유채꽃이 폈어요. 옆에 지금 노란 거 보이죠? 저거 유채꽃이에요. 그래, 제주도는 뭐 겨울이고 여름이고 유채꽃이 핍니다. 요상한 땅입니다. 그렇게.
지열이 높아서. 우리 집 다육이들은 대부분은 멀쩡한데 진주 목걸이가 의외로 피해를 입었더라고요. 아주 전부는 아니지만 음, 제법 새카맣게 얼어가지고 죽은 것처럼. 아이, 하지만 그런 거에 일희일비 안 하려고요. 지가 또 버티고 살아남는 거죠 뭐. 네, 저는 이제 음, 한림 작은 영화관에 다 와가네요. 한림체육 운동장이 한림운동장? 네, 그 안에 있어요. 그래서 주차하기도 굉장히 좋고 어, 나름 아주 편안하게 영화를 즐길 수 있는, 아마 영화 보고 나서 우리는 돼지갈비를 먹으러 갈지도 몰라요. 남편이 얼마 전에 그 근처에 돼지갈비집 맛있는 데 있다라고 했거든요. 네, 저는 오늘 재밌기는 하지만 아, 영화 보면서 이렇게 분노에 차지 않으려고 몹시 노력을 해야 되는 어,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천만 관객 영화 재밌게 보고 저녁도 맛있게 먹고 그렇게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화 보러 가는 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애월 아낙이었습니다. Happy New Year.